영국 오즈포탈는 이십이일 이삭은 뉴캐슬과의 새로운 계약을 체결할 시 주급 삼십만 파운드 약 오억 오천만 원을 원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천구백구십구 년생의 이삭은 스웨덴 국적의 최전방 공격수다. 에이아이케이 포트볼에서 성장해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빌럼 아이아이를 거쳤다. 본격적으로 두각을 드러낸 건 레알 소시에다드에 합류한 이후부터였다. 이삭은 이천십구 이십 시즌을 앞두고 소시에다드에 합류했다. 이적 직후에는 로테이션 자원으로 기용됐지만 후반기부터 득점포를 올리기 시작하며 정착에 성공했다. 이삭은 세 시즌 연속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며 빅클럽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뉴캐슬 유나이티드에 합류하며 새로운 도전에 착수했다. 이삭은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사십 경기에 출전해 이십오 득점을 폭발했고 지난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에는 사십이 경기에 나서 이십칠 골을 작렬했다. 먼저 접근한 팀은 리버풀이었다. 그러나 협상은 실패로 돌아갔고 리버풀은 위고 에키티케로 선회했다. 뒤이어 사우디의 알힐랄이 이삭의 영입을 추진하고 있다. 뉴캐슬은 이삭과 동행을 이어가고 싶어한다. 그러나 주급이 걸림돌이다.